와, 오늘도 sound check 정말 많이 오셨네요.
哇，今天的 sound check 也来了好多人啊！
네. 아, 오늘 어제 오신 분들 있나요?
请问有昨天来过的人吗？
오, 오늘 오늘 처음 왔다.
今天第一次来的人举手。
이야, 오늘도 처음 오시는 분들 진짜 많네요.
哇，今天真的也是第一次来的人很多哎。
네, 아, 좋습니다.
很好。
일단은 여러분들 밥 먹었어요?
首先大家吃饭了吗？
吃饭了吗? 안 먹었어요?
还没吃哦。
배고프겠는데?
那肚子饿吧？
헐, 그 나는 나는 오늘 아침에 그 우육면을 시켜 먹었어요.
我的话，我今天早上点了牛肉面来吃，
네. 근데 너무 아침부터 먹어서 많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可是因为是太早吃嘛，所以吃不下那么多。
네, 아무튼 빨리 sound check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那总之呢，我们先尽快进行我们的 sound check 吧。
네, 첫 번째 곡부터 보여드릴게요. 들려드릴게요.
那就唱第一首歌给大家听。
믿을 수 없었지 너의 모든 것을. 난 looking in the mirror 닮아있던 우리 사랑을 말해주던 그 예쁜 입술이 꼭 잠궈진 내 맘을 말해. 난 이해가 안 돼. 마음으로는 왜 날 사랑한다 해놓고 너 도망치려 해. 우리 사랑의 race 끝날 수 없게 babe. 지금 돌아서면 다시 돌아갈 수 없다고 해. 다시 한번 내게 말해줘. 나를 사랑한다고 해줘. Don't leave me alone baby. Just stay for the night baby. 날 떠나지 않겠다고 말해줘. Tell me you love again. Come back to me again. Tell me you love again. Come back to me again. Yeah. 돌려놓은 내 전부 난 제자리고 I still love you. 너가 채워준 주던 내 모든 것들이 다 웃어 마치 벌룬 그 기억들로 가득해 전부 여전히 나는 그대로인데 이해가 안 돼. 앞으로는 왜 내 사랑을 말해 넌 너도 도망치려 해. 우리 사랑은 더 이상 끝날 수 없게 돼. 지금 돌아서면 다시 돌아갈 수 없다고 해. 다시 한번 내게 말해줘. 나를 사랑한다고 해줘. Don't leave me alone, baby. Just stay for the night, baby. Yeah. 너 떠나지 않겠다고 말해줘. Tell me you love me. Come back to me again. Ooh, yeah, yeah. Again. Oh, yeah. Come back to me again. Ooh, yeah.
很好。
네, 여러분들 본 무대, 아, 본 공연할 때 그래도 여러분들이 조, 어, 아는 노래들 나오면 꼭 따라 불러주셔야 돼요.
在我们正式演出的时候呢，如果出来了你们知道的歌曲的话，请大家一定要跟着唱哦。
좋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곡 Love Scene 들려드릴게요.
那接下来唱下一首歌《Love Scene》。
회색빛 도시와 새까만 나의 맘 그 속에 나 혼자 창밖을 보다가 저기서 멀리 걸어오는 너의 모습은 영화 속 한 장면 같은데 멈춰진 순간 난 그 안에 들어가 그 안에서 우리 마주친.
되면 사랑 가득한 눈을 보여줘. 너의 눈빛과 나의 눈빛이 부딪히는 순간 멈춰진 시간에 차가운 나의 손을 잡아줘. Hey. Fall in love slowly, love is melody. 하루 온종일 나누고 싶어. 그런 너에게 줄 수 있는 게 이것밖에 없는 걸. 저기서 멀리 들려오는 너의 음성은 영화 속 한 대사 같은데 멈춰진 순간에 그 안에 들어가 그 안에서 우리 마주치게 되면 사랑 가득한 눈을 보여줘. 너의 눈빛과 나의 눈빛이 부딪히는 순간 멈춰진 시간에 차가운 나의 손을 잡아줘. Hey.
네. 아, 좋습니다. 오늘 어, 그 한국은 오월 오일 어린이날이에요.
韩国今天五月五号是儿童节，
네. 대만에도 그런 게 있나요?
台湾也有这样子的节日吗？
어, 있어요?
有吗？
언제예요?
是几号呢？几月几号呢？
사월?
四月吗？
사월?
四月吗？
아, 이미 지났어요?
已经过了吗？
아, 아, 사월 사일.
네, 사월 사일. 四月四号啊。
오. 네. 저 사월 사일, 음력이 사월 사일이에요, 저.
我的话是农历是四月四日。
<laughs> 그래가지고 원래 그 한국에서 어, 옛날에는 음력으로 생일을 많이 지냈어요.
以前韩国呢，就常常在过农历的生日。
근데 제가 사월 사일이라서 저 혼자만 가족 중에서 유일하게 양력으로 생일을 보냈어요.
但因为我的生日是四月四日嘛，所以在我的家人里面呢，只有我一个人是过国历的生日。
어, 근데 대만에서는 사월 사일이 어린이날이구나.
啊，原来台湾四月四号是儿童节啊。
오, 네, 오늘 세 번째 착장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好，那我今天的第三套服装，大家可以稍微期待一下。
<laughs> 그렇습니다. 아, 아무튼 네. 오늘, 오늘이 지나면 또 생일이잖아요.
那过了今天之后，不就是生日吗？
네, 저녁에 제가 또 라이브로 여러분들을 찾아갈 테니까 같이 생일을 맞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今天晚上呢，我会用直播的方式跟大家见面的，所以到时候请大家跟我一起过生日快乐哦。
네, 좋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곡 공중정원을 들려드릴 텐데요.
那最后一首歌，我要我准备的是《Garden in the Air》。
네, 어제처럼 우리 에리들이 어, 뭔가 그 엘이디 봉을 다 들고 오셨잖아요.
那像昨天一样，我们今天的爱丽们呢，也都拿来拿来了爱丽棒，不是吗？
네, 네, 본 공연 때 엘이디 봉 많이 많이 보여주세요. 알겠죠?
所以在正式演出的时候呢，大家多挥一一下我们的爱丽棒哦，知道了吧？
좋습니다. 그럼 마지막 곡 공중정원 들려드릴게요.
那就最后一首歌，准备的是《Garden in the Air》。
아직 넌 헤매고 있어. 아마도 외로웠던 거야. 밤하늘 가득 멀게만 보였던 곳을 너무 원했나 봐. 시간이 지나갈수록 내가 널 닮아갈수록 난 그대 슬픈 눈빛을 보네. Don't know why you treat me so bad. It's what I need to know. 모두 사라져버린 건 아니잖아. 이제 this time is real. No one can deny. 세상 가운데 살아 숨쉬는 곳 꿈도 같다면 안아주게 해줘. 그리워하던 모습 그대로. 그대의 허락도 없이 난 이렇게 변해버렸어. 한결같은 그 아픔도 모두 사라질 바에 잊어줘. 너 목소리를 듣지 않아도 지금 보이지 않아도 또 다른 세상의 끝쯤에서 여인의 모습이라도 널 찾아낼 거야. 이런 맘이라면 할 수 있어. 이제 this time is real. No one can deny. 눈부신 사막의 높은 곳으로 꿈꿔왔다면 함께 있게 해줘. 오직 너만을 위해 지금 이렇게 약한 듯 살아가는 것만으로도 내일은 그렇게 변할 수 있는 건가 봐. Loving you, I make you still. 너와 날 갇혔던 그곳에서 나 머물러 있을. 지금 이렇게.
谢谢. 네, 아, 오늘 본 공연 때 여러분들 재밌게 잘 즐겨주세요. 알겠죠?
今天正式演出，请大家尽情的享受，知道了吗？
네, 저는 빨리 예쁘게 준비하고 여러분들 앞에 다시 빨리 나타날게요.
那我会，我接下来呢要回去好帅帅的打扮之后呢，尽快的再次回到大家的面前。
바이바이. 이따 만나요.
待会见。
안녕.